우리 옆에 뒤에 분하고 인사하겠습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우리 한 번 더 인사하겠습니다. 큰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인사하겠습니다. 은혜로 삽시다. 우리 같이 인사하겠습니다. 오늘부터 우리는 베드로전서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은 어떻게 우리가 고난을 이 세상에서 이기는가, 고난을 이기는 힘은 어디에서 나오는가 라고 하는 그런 비결을 알 수 있는 본문입니다. 고난을 이기는 힘, 그것은 성경적인 정체성에 있습니다. 요셉이 말도 안 되는 시련을 당했죠. 말도 안 되는 역경을 겪었습니다. 그러나 고난에 함몰되지 않은 이유가 있지요. 요셉이 바로 앞에 섰을 때 했던 말, 야, 너 꿈 참 잘 꾸는 꿈쟁이더라 라고 얘기했을 때 요셉이 뭐라 그래요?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 바로에게 하실 일을 나타내실 겁니다. 무슨 말입니까? 요셉은 그렇게 십삼 년간 노예로 끌려가고 또 죄수가 되었어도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다. 나는 하나님의 힘으로 사는 사람이다 라고 하는 그 영적인 그 정체성을 잃어버리지 않았다는 얘기죠. 실은요, 고난이 문제가 아니고 내가 그리스도인다운 정체성을 잃어버렸다라고 하는 게 문제입니다. 사도 바울이 쓴 그 옥중서신 가운데 빌립보서가 참 충격적인 이유는, 바울은 감옥에 있으면서도 주 안에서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계속해서 기뻐하라, 기뻐하라, 기뻐하라고 얘기하잖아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아라. 대신 모든 일에 기도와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니, 어떻게 감옥 안에 갇혀 있으면서도 갇힌 자가 아닌 오히려 감옥을 하나님의 은혜로 가둬버릴 수 있었을까? 이제 그 이유가 빌립보 삼 장 이십 절에 나와 있잖아요. 우리의 시민권은 어디 있어요? 하늘에 있는지라. 나는 땅에 속한 자가 아니라는 거죠. 나는 하늘에 속한 자다. 자기 자신에 관한 정확한 정체성이 있었어요. 자기 자신이 어떤 사람인가 정확히 아는 사람, 정체성이 분명한 사람은 자기의 삶의 고난이 닥쳐와도 고난에 함몰되지를 않습니다. 사도 바울이 옥중에서 썼다고 하는 이 에베소서에도 보시면은 에베소 육 장 이십 절에 보니까 나는 쇠사슬에 매인 사신이라 그러잖아요. 쇠사슬에 매인 재수없는 놈이 아니고 쇠사슬에 매인 사신이다. 참 얼마나 멋진 고백입니까?
우리 일신교회 성도님들에게 이 고난의 때에 여러분이 고난에 함몰되는 것이 아니라 바른 성경적인 정체성을 가지고 오히려 고난을 뛰어넘는 은혜로 흔들리지 않는 그 주님의 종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우리 승리하는 일신교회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베드로전서는 신약성경에서 실은 고난에 관해서 가장 많이 언급한 서신입니다. 고난에 관해서라고 한다면 가장 많은 내용을 싣고 있는 성경이 베드로전서예요. 베드로전서 오늘 함께 읽진 않았지만 일 장 육 절에 보시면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 때문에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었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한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시험 때문에 근심하지 않을 수는 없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이라도 어려움을 만나면 근심하죠. 염려합니다. 그건 인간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요. 저도 목사이지만 어려움을 당하면 염려하고 낙심하죠. 그러나 그것도 잠시, 그 염려와 낙심도 잠시예요. 오히려 크게 기뻐한다고 말하고 있어요. 아니, 어떻게 고난 가운데도 크게 기뻐할 수 있을까? 그것은 바로 분명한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자기 정체성이 바로 잡혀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이 베드로의 자기 정체성을 우리가 세 가지로 볼 수 있어요. 그 첫 번째는 뭐냐면은 우리 베드로전서 일 장 일 절에 보니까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예수 그리스도의, 그 다음 뭐라 그래요? 사도 베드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사도라고 하는 말은 헬라어로 아포스톨로스라고 하는 말이죠. 이 아포스톨로스라고 하는 말은 보냄받은 자라는 뜻이 있습니다. 로마 당시에는 전쟁이 많았습니다. 전쟁이 일어나면은 사도를 보내가지고 아포스톨로스를 보내서 이 전쟁의 타협점을 찾았어요. 그래서 이 사도가 그 상대 당사자 이 전쟁의 적들과 만나가지고 담판을 벌려가지고 아주 지혜롭게 타협점을 찾는다면은 전쟁이 일어나지 않을 수도 있었던 그 역할을 했던 사람이 사도였던 거예요. 나라에 부름받고 나라에 보냄을 받아가지고 나라의 위기를 극복해내는 그러한 이 전쟁까지도 멈추게 할 수 있었던 그런 역할을 했던 사람이 아포스톨로스였던 겁니다. 비씨 사백구십 년 그리스의 한 이 사도 아포스톨로스는요, 사십이 점 일구오 킬로미터를 달려와가지고 승전보를 전하죠. 그때 이 사도가 외쳤던 한마디의 헬라어, 그것이 뭐냐면 유앙겔리온입니다. 유앙겔리온. 유앙겔리온이 뭐냐면 복음이라는 뜻이죠. 기쁜 소식. 우리가 이겼습니다. 기쁜 소식을 전합니다. 유앙겔리온이라고 선포했던 거죠. 마찬가지로 사도란 이런 기쁜 소식을 전하는 하나님의 보냄받은 자라고 하는 사실을 사도 바울이 지금 고백하면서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나는 사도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렇게 사도에게는 긍정적인 면만 있었던 건 아닙니다. 적군을 만나서 이제 전쟁의 담판을 벌릴 때 적군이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너희가 우리한테 회유하는 거지라고 그들이 전쟁을 하겠다고 오히려 덤벼들면은 사도가 적과 만나서 담판을 벌리다가 그가 죽임을 당할 수도 있던 신분이 사도였습니다. 많은 사람 사도들이 이렇게 전쟁을 멈추게 하기 위해 적군 한복판에 들어갔다가 죽임을 당하기도 했던 직분이 사도였던 거죠. 그래서 사도는 항상 이렇게 순교를 각오하는 자였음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사도로 부름받았다는 얘기는 복음 때문에 어려움 겪을 수 있고 복음 때문에 우리는 고난당할 수 있는 사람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나 한 사람으로 인해서 나라가 어려움에서 건짐을 받고 전쟁이 멈출 수 있다면 이 사도의 직분이라는 것이 얼마나 놀라운 직분이겠느냐는 거죠. 저는 우리 신교회 성도님들이 나는 그리스도의 사도다, 보냄받은 자다, 이 기쁜 소식 전하기 위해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 자다라고 하는 나는 사도다, 주님의 아포스톨로스다 라고 하는 그런 영적 정체성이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실은 베드로는 나서기 좋아하는 사람이었죠. 그리고 사고 뭉치였고 또 선동가였습니다. 자기 의가 굉장히 앞섰죠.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보다는 자기 뜻이 늘 앞서가지고 충동적으로 그렇게 움직였던 사람입니다. 얼마나 자기 뜻이 강했으면은 그가 사도로서 활동하면서도 그는 고넬료를 만나기 전에 하나님께서 이 베드로에게 환상을 보여주시면서 기는 것 그리고 나는 것, 부정한 것을 잡아먹어라 라고 하는 환상까지 보여주시죠. 왜요? 고넬료는 이방인이었기 때문에 이 베드로가 가지고 있는 편견을 깨야 됐었어요. 이방인은 구원받을 수 없다라고 하는 이 베드로의 편견을 깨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이 베드로의 꿈까지 나타나셔가지고 저 부정하게 보는 것을 잡아먹어라 라고까지 말씀하셨던 거죠.
그렇게 편견이 가득하고 자기 의가 강하고 사고 뭉치고 충동적으로 행하던 사람인데도 하나님이 그를 사도로 세우셨어요. 마찬가지죠. 저와 여러분도 우리가 잘나서 우리가 부족함이 없어서 하나님 우리를 사도로 세우신 거 아니잖아요. 우리도 죄가 많고 연약하고 불순종하고 사고 뭉치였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이 복음 전하는 사도로 세우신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사도로서 이 땅에서 살아간다면은 저와 여러분이 들어가는 자리, 여러분의 직장, 여러분의 일터, 여러분의 만남에 주의 복음이 바로 서는 은혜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오늘 사도 바울은 자기의 정체성에 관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절에 보니까 우리 일 장 일 절에 보니까 이렇게 얘기합니다. 본도, 갈라디아, 갑바도기아, 아시아, 비두니아에 흩어진 나그네다, 이렇게 이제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사도 베드로가 자기 자신의 정체성에 관해서 나는 나그네다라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우리가 늘 잊지 말아야 되는 우리의 정체성, 그것은 우리는 이 땅에 영원히 살 사람이 아닙니다. 우리는 이 땅에 잠시 나그네로 살다가 하나님이 부르시면 이 땅의 것 다 놓고 우리가 하나님 품에 갈 수밖에 없는 나그네임을 잊지 않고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나그네이기 때문에 땅의 것에 얽매이지 않습니다. 나그네이기 때문에 땅의 것이 영원한 것처럼 살아가지 않아요. 우리가 정말 나그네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는다면요, 오늘 예배 시간에 티비 켜놓고 드라마 볼 수 없는 거예요. 우리가 나그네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된다면요, 그렇게 돈, 돈, 돈 물질에 매여서 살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정말 나그네라고 하는 사실을 살아간다면요, 하나님은 오늘 우리를 부르실지 모르잖아요. 그렇다면 오늘 이 시간이 얼마나 귀한 시간입니까? 오늘 이 시간이 우리에게 마지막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렇다고 본다면 우리가 나그네라고 하는 이 영적인 정체성, 이게 얼마나 소중한 우리 그리스도인이 가져야 될 정체성이냐는 거죠. 근데 오늘 여기 말씀에 보면은 사도 베드로가 얘기하잖아요. 우리는 그냥 나그네가 아니고 어떤 나그네예요? 흩어진 나그네다. 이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흩어진 나그네다. 흩어졌다라고 하는 말의 헬라어는 디아스포라라고 하는 말입니다. 이 디아스포라라고 하는 말은 흩어져 스포라, 씨를 뿌리는 자라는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단순히 나그네라고 하는 생각만 가지고 있다면은 우리는 어쩌면 이 세상에서 허무주의자가 될지 모르겠습니다. 뭐 어차피 이 땅 영원히 사는 거 아니고 어차피 죽는데, 우리는 자칫 이 나그네라고는 의식을 잘못 갖게 되면은 우리는 이 땅의 부적응자로 살 수가 있는 거예요.
허무주의자로, 어차피 죽는데 뭐, 잠깐 왔다 가는 건데 뭐. 여러분, 이것이 나그네라고 하는 영적 정체성을 우리가 바로 세우려면 그 앞에 붙은 단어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어떤 나그네냐 하면, 어떤 나그네예요? 흩어진 나그네예요. 흩어졌다. 디아스포라인 나그네다. 다시 말하면 흩어져서 복음의 씨를 뿌리는 나그네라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우리의 사명이 무엇입니까? 왜 하나님은 하나님 백성들을 여기 본도, 갈라디아, 갑바도기아, 아시아, 비두니아에 흩어놓으셨습니까? 이제 그 이유가 있잖아요. 하나님이 흩으신 이유는 흩어져서 각각의 삶의 자리에서 우리가 늘 나그네라는 그 인식 속에서 하나님 언제 우리를 부르실지 몰라요. 우리는 시한부 인생을 사는 사람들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우리의 사명을 바로 잡아야 되죠. 우리의 사명이 뭐예요? 흩어져서 복음의 씨를 뿌리는 그런 하나님의 종이라는 영적인 정체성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흩어져서 복음의 씨를 뿌리는 그런 주님의 나그네예요. 우리가 이 사실을 잊어버리기 때문에 간혹 사업에 실패하거나 또 통장에 잔고가 없, 없을 때나 아니면은 자녀가 예를 들어 이렇게 대학에 떨어지거나 뜻대로 되지 않거나 이랬을 때 우리는 낙심하는 거죠. 실은요, 우리가 나그네라는 생각이 있다면, 우리가 이 땅에 영원히 거할 사람이 아니라고 하는 믿음이 있다면은요, 우리는요, 이 땅의 고난에 쉽게 함몰되지가 않아요. 우리는 오히려 나그네로 살면서 고난은 있지만 그러나 흩어져서 우리는 복음의 씨를 뿌리고 있다라고 하는 믿음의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간다면은요, 저와 여러분이 아무리 고난이 와도 넘어지지 않을 것이고, 그리고 고난 가운데도 여러분이 정말 사명에 집중하는 하나님의 종들이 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미국의 샌프란시스코의 남부에 가보면은 로스 알토힐이라고 하는 아주 작 이 마을이 있습니다. 이 마을은 꽃이 많은 꽃마을로 굉장히 유명한 곳입니다. 이곳에 요한 잔이라고 하는 그 우편 배달부가 있었는데요. 이 요한은 늘 똑같은 자전거 타고 다니면서 늘 똑같은 곳을 오고 가면서 늘 그냥 다람쥐 쳇바퀴 도는 그런 반복적인 일을 십오 년 동안 해놓은, 해온 거예요. 젊었을 때부터 시작했으니까 십오 년이 흐르다 보니까 중년이 됐어요. 그러면서 회의감이 오는 거예요. 아무런 변화도 없고 늘 똑같은 일, 늘 다람쥐 쳇바퀴 도는 이 의미 없는 일 내가 계속 해야 되는가. 마음의 열정도 없었어요.
그냥, 그냥 처자식 먹여 살리기 위해 밥 벌어 먹기 위해 하는 참 의미 없는 일, 정말 따분하고 지긋지긋했어요. 빨리 직장으로 옮겨가지고 다른 데서 좀 이렇게 좀 뭔가 이렇게 좀 의미 있는 일을 하고 싶었어요. 하나님께 따집니다. 하나님, 십오 년이나 지났는데 뭐 달라지는 것도 하나도 없고 맨날 똑같은 일 오고 가면서 십오 년 동안 맨날 이렇게 자전거 타고 다니면서 늘 같은 곳만 오고 가고 변화도 하나도 없고, 하나님 이게 뭡니까 이게? 하나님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제 앞길을 인도해달라고. 하나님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제 기도하는데 성령님이 그에게 하셨던 말씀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요한아, 자리를 바꾸려고 하지 말고 그 일을 보람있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해봐라. 자꾸 떠날 생각하지 말고 네 있는 자리에서 그 일을 보람있게 한번 해보려고 하는 생각을 가져봐라. 아니, 그게 어떻게 하는 건데요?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데 아, 딱 무릎을 치게 되는 그러한 지혜가 떠오르게 된 거죠. 그는 똑같은 일을 했습니다. 똑같이 자전거 타니고 똑같이 아주 그냥 반복적인 일을 했지만은 달라진 게 하나 있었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가방에 꽃씨를 넣고 그가 가는 길, 길가에다가 꽃씨를 심기 시작하는 거죠. 꽃씨를 떨어뜨렸습니다. 오면서 또 꽃씨를 길가에 떨어뜨렸습니다. 길가에 꽃이 피고 꽃이 피고 꽃이 피기 시작하면서 그곳은요, 꽃이 만발한 꽃마을로 바뀌게 됐다라고 하는 얘기죠. 저와 여러분이 이렇게 이 땅에 나그네로 살면서 참 무의, 무의미한, 무미건조한 인생을 살아가는 거야. 늘 똑같은, 그냥 직장만 오가고 늘 가정, 교회가 늘 똑같은 것 같죠. 늘 일신교회에서 저도 벌써 십 년이 됐는데 이곳에서 있으면서 늘 전도해도 늘 똑같은 것 같고, 늘 목요전도 나가도 늘 똑같은 사람 만나는 거고, 금요전도 나가도 늘 똑같은 할머니 할아버지 만나는 것 같고. 그러나 그게 아니에요. 내게 맡겨진 자리에서 내가 이 일을 어떻게 하면 하나님 자녀답게 내가 씨 뿌리는 자로 살아갈까? 늘 하나님의 은혜 가지고 내가 내 삶의 자리에서 보람있게 주의 사명을 감당할 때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이 나그네로 살아가지만 그 나그네로 살아가는 것이 생명을 일으키는 그런 참 귀한 주님의 도구로 쓰임받게 되는 은혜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 준비를 하는데 저 강남의 소위 아주 노른자 땅이라고 하는 곳에서 큰 목회를 하는 제 동기가 전화가 왔어요. 친구가 얘기를 해요. 야, 니네 교회는 좀 많이 회복됐냐? 어, 몇 퍼센트나 회복됐냐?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해요. 제가 물었어요. 그럼 니네 교회는 몇 퍼센트나 회복됐냐? 이렇게 물어보니까 아, 뭐 육십 퍼센트나 회복되면 좀 좋은 거지. 그것도 안 됐어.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안타까워했습니다.
아, 그렇구나. 지금 다 교회들이 어렵구나. 육십 퍼센트만 교인들이 예배를 회복해도 많이 회복된 거라고 이제 그렇게 이제 얘기하는 거를 들으면서, 그래, 우리는 자꾸 환경 어렵다고 우리는 낙심만 하고 우리는 절망만 했잖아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주님의 씨 뿌리는 나그네 아니겠어요? 하나님, 내게 여기 일신교회도 제가 영원히 있을 거 아니거든요. 여기서 목회하는 거 잠깐인데, 하나님, 내가 여기서 목회하는 동안 씨 뿌리는 자가 되게 해달라고 그렇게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작은 이 씨 뿌리는 일들이 훗날 엄청난 꽃이 만발한 우리 일신교회로 또 여러분의 삶으로 바꾸지 않으시겠어요? 여러분, 그 사실을 생각할 때 우리가 늘 잊지 말아야 돼요. 나는 예수님의 사도다. 나는 흩어진 나그네다. 씨 뿌리는 나그네다. 여러분, 이 정체성으로 승리하는 우리 일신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오늘 베드로전서 일 장 이 절에 보니까 곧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 아심을 따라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여러분, 하나님 저와 여러분 다 아시는 줄로 믿습니다. 요셉을 모르셨다면은, 그러면은요, 형들이 구덩이에 던졌을 때 물이 가득해서 거기에 물에 빠져 죽었을 수도 있었던 요셉인데 마침 그 물웅덩이에 빠졌는데 물이 없었잖아요. 그리고 애굽의 노예로 팔려가가지고 보디발의 아내에게 유혹을 받아가지고 믿음 지키다가 결국에는 오해받고 강간범으로 몰려가지고 감옥에 간 거잖아요. 내가 남편이었다고 한다면 그놈의 자식 죽여버렸을 것 같아요. 그렇잖아요. 죽일 수 있었어요. 보디발은 노예는 자기 소유였어요. 얼마든지 죽일 수 있었어요. 죽이지 않았어요. 왜요? 하나님이 요셉을 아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보디발의 마음도 움직이셔서 얼마, 얼마나 은혜입니까? 강간범을요, 자기, 자기 집안에 있는 그 감옥 안에 넣었어요. 이게 다 하나님이 요셉을 아신다는 거 아니에요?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이 꿈 풀어줬더니 요셉을 잊어버렸어요. 그것도 이 년이나. 하나님이 잊게 하신 거 아니겠어요? 왜요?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 말대로 요셉이 나 여기 이렇게 올 사람이 아니라고, 난 히브리 사람이라고, 나는 죄에 안 졌다고 하소연했을 때 술 맡은 관원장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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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너 기억해 줄게 그래서 거기서 빼놔줬더라면 요셉은 바로를 못 만났잖아요. 자유는 얻을 수 있었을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바로는 못 만났습니다.
하나님 미리 다 아셨잖아요. 고난까지도 하나님 아셨잖아요. 하나님 다 아시고요. 미리 아심을 따라. 그래서 베드로전서 일 장 이 절에 보니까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하나님 다 우리를 미리 아셨어요. 그래서 성령이 거룩하게 하심으로, 다시 말하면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구원의 목적이 뭐냐면 두 가지를 얘기하고 있어요. 순종함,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피 뿌림을 얻기 위해서 우리를 구원하셨다. 베드로는요, 진짜 순종 못했던 사람이잖아요. 베드로는 사고 뭉치였어요. 베드로는 깨달았어요. 날 구원하신 주님의 목적이 뭔가? 그것은 나로 하여금 주의 말씀에 순종하게 하시려고 하는 거다. 그렇게 고백하잖아요. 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피 뿌림을 얻게 하시기 위해서. 양의 피는 우리에게 온전한 속죄를 가져다 주지 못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피 뿌림으로 우리는 완전한 속죄를 얻은 거죠. 다시 말해, 왜 우리를 구원하셨어요? 주님 말씀에 순종함으로 우리를 복의 통로 삼으시려고, 그리고 우리를 완전한 속죄에 이르게 하셔서 우리를 영적인 자유함과 은혜와 기쁨 속에 살게 하시려고 미리 아셔서 우리를 이렇게 거룩하게 하셨다는 거죠. 근데 그 거룩하게 하신 목적이 뭐냐는 거예요. 오늘 베드로전서 일 장 이 절에 보니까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미리 하심을 따라 성령이 거룩하게 하심으로 순종함과 예수 그리스도의 피 뿌림을 얻기 위해서 우리 주님이 내게 허락하신 복이 뭐예요? 택하셨다는 거예요, 우리를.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주님의 사도입니다. 흩어진 나그네, 씨 뿌리는 나그네예요. 그리고 세 번째, 우리의 영적인 정체성, 그것은 하나님은 나를 택하셨다는 겁니다. 나는 택함 받은 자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이 날 택하셨다는 믿음이 있다면은요, 어떤 어려움이 와도 하나님 날 택하셨다는 게 진짜 믿어진다면은 여러분은 그 고난의 한복판에서 은혜의 꽃을 피우는 하나님의 종들이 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실은 은혜가 없으니까, 이 택하심의 확신이 없으니까 자꾸 흔들리고 넘어지고, 택하심의 확신이 없으니까 뭐 이제 죽었다 망했다 끝냈다 그러는 거죠. 날 택하셨는데 말이에요. 고난이 날 완전히 망하게 하겠습니까? 주님이 날 붙들고 계시는데 말이에요. 실은요, 이 택하셨다라고 하는 이 사실이 믿어지기만 해도 여러분은 정말 복의 통로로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이 택하셨다는 게 안 믿어지기 때문에 우리가 자꾸 고난에 함몰되는 거예요. 날 택하셨는데 내가 어떻게 허투루 살아요? 날 택하셨는데 말이에요. 하나님이 날 택하셨는데 말이죠. 저는 우리 일신교회 성도님들이 나는 하나님의 택함 받은 자다, 여러분 이 믿음으로 승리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카타콤은 과거 초대교회 성도들의 지하 무덤이기도 하고 거주지였죠. 그곳에 세실리아라고 하는 한 로마의 귀족의 시신이 발견이 되었습니다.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 황제 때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붙잡혀가지고 순교당한 인물이에요. 끓는 기름에 던져졌다고 전해지는데 던졌는데 안 죽었어요. 거기서 튀어나왔어요. 다시, 다시 또 던졌어요. 그래서 죽었어요. 그런데 그 세실리아의 그 뼈가 그 카타콤에서 발견됐을 때 놀라운 사실, 그것이 사람들에게 충격이었잖아요. 죽으면서도 손가락 셋을 위로, 위로 향했다라고 전해지죠. 그 손가락 셋의 의미가 뭐겠습니까? 첫 번째, 나는 주님의 사도다. 나는 복음의 씨 뿌리는 나그네다. 나는 하나님 택하신 자다. 여러분, 이 세 가지 영적 확신이 있는데 어떤 고난이 우리를 침몰시킬 수 있겠습니까? 저와 여러분은 복음의 사도로 살아야 됩니다. 저와 여러분은 씨 뿌리는 나그네로 살아야 됩니다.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택함 받은 자답게 살아야 돼요. 우리 믿음의 사람이 이 세 가지 영적 정체성을 회복하고 살아갈 때 이 땅은 복음으로 새로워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삶의 자리는 복음으로 바뀔 수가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이 세 가지 정체성이 여러분 안에 살아있는 한 여러분 이 땅에서 가장 가치 있는 별 볼 일 없는 인생이 아니라 있으나마나 인생이 아니라 반드시 있어야 되는 인생으로 하나님이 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나는 사도다. 나는 씨 뿌리는 나그네다. 나는 하나님의 택하신 자다. 여러분, 이 믿음으로 승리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다 함께 이제 일어나셔서 우리 함께 은혜 아니면 우리 찬양 부르시고 우리 함께 합심하여서 뜨겁게 기도하시겠습니다.